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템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제품이고요. 자, 이 제품은 허리 선풍기입니다. 요즘 알리에서 여러 가지 제품을 광고를 하길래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구매한 목적은 게임을 뛸 때 허리에 착용을 하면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이 제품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가격대는 2만원에서 한 4만원 정도 사이가 제품마다 좀 틀리고요. 이 제품은 2만원 정도 합니다. 자, 그림만으로 보시면 공사 현장에서 허리에 착용하고 뛰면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다, 뭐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는데, 뭐 그 정도로 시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군다나 지금 요즘 더위가 한 30도 이상으로 뛰기 때문에 이렇게 더운 날에는 선풍기를 틀어도 약간 미지근한 바람이 오잖아요. 근데 이런 선풍기들이 쐐이 얼마나 세겠습니까? 단지 제가 그냥 생각하는 거는 시원한 거 말고 어느 정도 땀이 많이 날 때 좀 덜 나게 해주는지 아니면 온도를 좀 낮춰주는지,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을까 하고 구매를 한 겁니다. 좀 이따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지만 구성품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요. 이 안에 본체 요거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보면 여기 이제 목걸이 끈이에요. 요거는 벨트인 것 같아요. 벨트, 그 다음에 충전, USB 케이블, 설명서. 설명서는 간단하게 그림으로만 봐도 그냥 알 수 있을 정도, 한글로는 안 되어 있습니다. 자, 구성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목걸이 끈입니다. 목걸이로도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. USB 케이블은 C타입입니다. 기존에 갖고 있는 C타입 있으면 그냥 바로 충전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요거는 벨트입니다. 벨트가 좀 허접하긴 한데 일단 이게 허리용 선풍기라서 벨트를 같이 제공을 해주는 것 같아요. 벨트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제 본체. 자, 여기 본체입니다. 요거는 흡입구가 요 정면입니다. 그리고 돌출구가 윗면에 되어 있어요. 제가 원래 구매를 하려고 했던 거는 흡입구가 밑에 있는 거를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, 그 제품은 배터리가 이 안에 내장되어 있지 않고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포기를 했고, 자, 이 제품은 6000짜리 배터리가 이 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일반 선풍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기능적인 걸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, 자, 여기 USB 꼽는 데가 있고요. C타입 꼽는 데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게 보조 배터리 겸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케이블을 꼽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C타입은 이제 요거 자체적인 충전 케이블 꼽을 때 쓰는 겁니다. 그리고 위에 검은색 요게 버튼입니다. 전원 버튼이고요. 요거 하나 갖고 끄고 켜고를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6000짜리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용량은 아니에요. 보통 요즘에 나오는 보조 배터리는 10,000짜리가 많이 나오잖아요. 한 중간 정도 된다. 그냥 무난하다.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작동은 여기 버튼을 한번 누르면 여기 불이 색깔이 들어옵니다. 여기 불은 현재 충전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.
이렇게 가까이 보이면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렇게 보이고 한 번 더 누르면 1단계입니다. 안 켜지나? 네, 켜졌네요. 1단계. 자, 소음을 들어보세요. 자, 2단계입니다. 자, 3단계. 자, 소음이 어느 정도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핸드폰으로 찍기 때문에 소음이 어떻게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, 그냥 이 조용한 곳에서 들으면 시끄럽습니다. 이게 많이 크게 시끄러운 건 아니지만, 자, 우리가 게임 뛸 때 뭐 장거리는 사용하는데 뭐 상관없겠지만 근거리에서 잠깐 숨어 있다가 상대방이 오잖아요. 그럼 상대방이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조용하면, 주위가 좀 약간 시끄럽지 않고 조용하다면 충분히 이 소리가 상대방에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2m, 2m, 3m 정도까지 이 소리가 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야외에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야간 전에 CQB에서 사용할 때는 이거를 계속 끼고 사용하기는 소리로서 제 위치를 좀 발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쨌든 뭐 제가 착용하는 모습을 바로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제품을 제가 직접 착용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. 일단 뭐 이 제품은 이렇게 뭐 파워적으로는 아까 1, 2, 3단계가 있지만 2단계까지는 이렇게 시원하게 느껴지진 않아요. 한 3단계 정도를 켜야 어느 정도 바람이 좀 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자, 클립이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클립을 이용해서 낄 수가 있고요. 이 클립에다가 요 T 끝부분을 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주면 돌출구는 제 몸 안속에 있는 거고요. 이 흡입구는 노출되어 있는 거죠. 단점은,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좀 주의해야 할 점은 옷이 너무 헐렁한 걸 입어서 이 돌출구를 이렇게 막아버리면 안 돼요. 여기를 막아버리면 바람이 좀 약해집니다. 한번 켜볼게요. 예, 제일 센 걸로 좀 틀었습니다.
자, 느낌은 굉장히 시원하다 뭐 이런 느낌은 나지는 않고요. 지금 여기가 실내기 때문에 그나마 좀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안쪽에서 느껴지긴 하지만 밖에 30도가 넘는 더위에서 켰을 때는 그렇게 시원한 느낌은 받지는 않습니다. 다만 이게 바람이 들어온다는 건 충분히 느끼기 때문에 땀 같은 경우는 좀 덜 나지 않을까, 그런 좀 기대감이 좀 있고요. 이거를 실제 베스트를 착용하고 했었을 때 지금은 이 바람이 들어오면 바람이 위까지 공간을 통해서 올라오긴 하는데, 우리가 게임을 뛸 때 이제 베스트를 착용했을 때는 좀 약간 타이트하잖아요. 그때까지 한번 느껴지는지 이 바람이 위에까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플레이트 캐리어까지 착용을 했고요. 자, 뒤에 모습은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지금 느낌은 바람은 이렇게 느껴집니다. 등 끝까지, 한 중간까지는 느껴지네요. 근데 이게 야외에서 했었을 때 더운 날에는 크게 효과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도 아무래도 그냥 있는 것보다는 좀 낫지 않나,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게 실제로 이 목걸이형도 되잖아요. 그냥 끈을 이용해서 여기다 달고 다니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이 베스트 같은 경우는 여기 다 지금 결속하게 되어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자, 이 클립을 이용을 해서 여기다 한번 결속을 해볼게요. 자, 지금 결속을 했고요. 나름 디자인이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지금 이 상태가 약간 이제 색상도 OD 색상이어서 좀 어울리게끔 되어 있고요. 멀티캠 플레이트 캐리어였으면 좀 더 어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, 자, 어쨌든 이렇게 한번 켜볼게요. 이렇게 3단이거든요, 지금. 이렇게 키면 굉장히 효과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굉장히 시원해요. 저한테 직접적으로 오고요. 약간 방향 뭐 이렇게 좀 틀어줄 수 있는데, 여기 턱 부분부터 여기까지 바람이 직방으로 옵니다. 그러면 이거의 효과는 뭐 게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CQB장에서 근처에 있으면 이 소리가 들릴 수 있잖아요. 거기서 조금 키는 걸 자제해 주면 좋을 것 같고, 장거리 교전이었을 때 키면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먼저 전사를 해서 대기를 하는 동안, 기다리는 동안 키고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. 특히 이걸 키면 고글에 성에 끼는 거는 차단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게 굉장히 시원해요. 지금은 실내라서 그렇긴 하지만 야외에서도 이 정도면, 이 정도 세게 바람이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일단 중요한 건 고글에 습기는 정말 안 찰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바람에 의해서 막 이렇게 시원하다라기보다는 충분히 바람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허리 선풍기는 허리에 착용하는 것보단 여기 플레이트 캐리어나 다른 장비 아니면 목걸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플레이트 캐리어가 있었으면 위에다가 상단에다가 딱 착용을 하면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최종 결론입니다. 혹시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그쪽을 타서 다른 제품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이런 아이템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. 다음에 또 재미난 아이템이 있으면 한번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